너희들은 직계란 말이다, 직계. 집에서 키우는 막 개는 고저 사정없이 때려서 사냥개로 만들면 그만이라오.
가방 하나 3일이면 다 떠요. 계획을 못 한다고는 잠을 안 재우고 그런단 말이에요. 저는 5년 동안 2시간밖에 못 자요. 사람이 쓰는 눈초리를 많이 만들었으니까 그 가발 뜨는데 마스크를 끼지 않거든요. 그 먼지 때문에 죽는다 하는데 폐병에 걸려서 가발반에서 죽는 사람이가 많아요.
수출한다 하더라고요. 중국에 가서 파는 것 같아요. 저 재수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자기네가 먹는 거 이런 걸 한다고.
쉽게 말하자면 중국 회사들이랑 북한 무역회사 합작돼서 여러 가지 물품은 제조하고 있어요.
그때는 제품을 한 차씩 싣고서리 라진에서부터 들어오는데 제품이가 처음으로 들어올 때는 우리 보고 무작정 이거 뜨라고 해요. 종이에 사진 한 장이 덜렁 와요. 거기가 기술이 다예요. 떠보면서 아, 문양이 이렇구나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 떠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 문양이 안 나오면 야, 이 개가 나 새끼 그게가 값이 얼마인데 하고서 무작정 우리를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빨리 체득하고 빨리 떠야만이 우리가 덜 매를 맞고. 가발은 그물망에다가 이렇게 씌워놓고 우리가 그 가발이 이렇게 생겼잖아 하고서리는 규칙을 우리가 정해야 돼요. 가발 하나에 100g이 나간다 이러면은 그 100g을 맞춰야 되는데 앞에라 맞춰야 될지 옆에라 맞춰야 될지 뒤에라 맞춰야 될지 그거 몰라요.
인형 이런 거 사람 얼굴 머리를 해놓고 그 위에다 가발 씌워서 이렇게 코바늘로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 근데 이게 나중에 근데 젊은 사람들 주로 눈이 좀 시력이 좋고 이런 사람들 해서 밤늦게까지 이 사람들 하더라고.
눈초리도 뜨는 반도 있었고 그런 거 만드는 건 다 20대, 30대 젊은 애들로 반을 구성됐거든요.
아침 9시에 출력하고 저녁 5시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해요. 뚜개 반, 가발 반, 눈초리 반은 우리한테 정해진 게이기 때문에 16시간 내지 18시간은 그냥 쪼꼴상에 앉아서 떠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야만 계획을 할 수 있고.
교화소에 수감되면 그냥 감옥 생활만 하는 줄로 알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사람들이 그 안에서 무임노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큰 규모의 공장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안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꽤 퀄리티가 있었습니다.
눈초리나 가발이나 가방 같은 거는 먼지가 기차게 많아요. 우리는 그거를 뜨면서 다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나니까 폐병에 걸려서 죽는 사람도 많고
그 가발 같은 것도 하루에 다 못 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주일에 한 개 뜬다 이렇게 하면 그 등분을 나눠가지고 뜨고 그 안에서는 그냥 옥수수밥에 소금국이에요. 그것만 먹으면 진짜 누구를 할 것 없이 다 허약이 오거든요.
돼지보다도 더 못한 인생을 살아요. 돼지는 콩알이라면 강해라면 먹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거가 없어요. 여자 교도관인데 이놈이 가진 아들이 얼마나 못된지 말도 못해요. 자동보총을 그 청소하는 그 총대로 그저 이렇게 쥐고서 사정없이 때려요. 그걸로. 그러면 얼마나 아픈지 말도 못하죠. 근데 그저 한번 딱 때리면은 그저 탕탕 부어오른단 말이에요. 그거 부어오르면은 코바늘질도 못하고 눈초리 같은 거는 손에다 힘을 주자면 이게 정말 끊어지는 것처럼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술 잡아당기면 이가 나서 아직 덜 맞았구나 하고서 그 때린 대로 더 때리니까 정말 악을 쓰고서 그 손으로 움직이다 보면은 손이 병신되는 게가 많고 그래요. 그날 계획을 못하면 첫째 잠을 안 자고 그다음에 우리를 먹이지 않아요. 가방을 하나 뜨는 데가 3일이란 시간이 걸려요. 내가 혼자 그 계획을 했다 해서 나를 혼자 들여보는 건 아니에요. 조가 있고 분조가 있어요. 거기서 못하면 우리 다 같이 벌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거기가 습관돼 가지고 저도 한국에 온 지는 오랫동안은 정말 2시간밖에 못 잤어요.
똑바로 하라오. 허튼 짓 하지 말고 날래날래 바늘 끼우라오.
그 나머지 시간에 눈을 뻔히 뜨고 있자고 보면은 감옥에서 있었던 트라우마를 견디려고 저도 무진의 애를 썼어요. 1g이라도 초과가 되면은 그거를 수정해야 돼요. 몽땅 풀어서 다시 떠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푸는 게가 뜨는 것보다도 더 지옥이에요.
너희들은 직계란 말이다, 직계. 집에서 키우는 막 개는 고저 사정없이 때려서 사냥개로 만들면 그만이라오.
짓거리는 게가 참 우리는 집에서 막 키우는 그 강아지를 때려가지고 사냥개로 만들었다고 소리. 그게가 우리 자기네만 할 수 있는 게라고 떠버릴 때 그때 우리 마음은 정말 정말 그거를 더 말할 여지 없이 내 마음의 상처가 됐지만 우리는 반박할 길이 없었고 우리는 계획을 못하면 정말 밥을 못 먹어요. 배고픈 것이 정말 매 맞는 것보다도 더 힘들고 그런 환경 속에서 살다가 보니까 우리 몸에는 해충이라 할까 몸에는 형편없이 많아요. 그 해충 때문에 해충이가 어느 만큼 많은가 목구멍으로 나오고 길로도 나오고 저 눈으로도 나오는 거 봤어요. 해충이가 눈으로 나오는 것도 보고서 야 저게 뭐야 하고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길다란 해충이 눈에서 막 나오는 거 보면 선생들이 뭐라는가 하면 야 너네 알고 있는 민간요법 있지 않나, 그 민간요법을 써라 이러면은 바깥에 나가서 감자반에 있는 아들이 그 감자를 이런 거 좀 구해다 달라 하면은 가네가 정말 어디랑 어떻게 꿍져가지고 들어오는지 몰라요. 정말 이렇게 말하면은 참 옛날 그때 일을 다시 되새기면은 마음은 아프지만은 해충은 생감자를 해결하고 그다음에 우리는 쪼꼴상에 앉아서 16시간 내지 18시간을 뜨개를 뜨다가 보면은 종아리 거기가 막 이 다리가 탱탱하게 부서요. 그러면은 콩나물을 주는데 생콩나물을 이렇게 다섯 오래기씩 그거를 세서 줘요. 그래 처음에는 이 콩나물을 왜 주지 하면 그거를 먹어야 부종을 뺀대요.
거의 방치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얘기하시기를 이게 부종이 너무 심하니까 콩나물을 먹으라고 줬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먹는다고 정말 부종이 치유가 될까요?
중국이 보내는 인모에 여러 가지 화학 질물들이 더 들어가요. 증언자들이 이런 여러 가지 피부병도 있고 그런 병 때문에 사람들이 더 죽고 된다고 이런 증언들도 있어요.
뜨게 하는 개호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와가지고 그러는데 크게 볼품이 없는데 나중에 가면은 그것이 열가공을 하고 색감을 묻히면 명품 가방이가 따로 없대요. 네가 나들이 만드는 가방이가 나중에 가면은 정말 아름다운 제품이가 되고 상표가 딱 붙여서 중국으로 간대요. 오야, 이 가방 보니까 맞아요. 이 가방을 우리가 많이 떴어. 지금은 어떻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도 그냥 뜬다고는 해요. 이게가 제일 많이 나가요. 이게가.
인기 상품 어떻게 아세요?
인기 상품은 날짜부터 다르고 나가는 개수가 제일 뜨기가 제일 바쁘고 아마 이게가 우리를 띄우는 게가 제일 많아요. 네, 이게 네 맞아요. 이거 우리가 감옥에 있을 때 만들었던 그 가발하고 똑같아요. 형태는 같는데 높이가 조금 낮지요. 가방을 뜨면서는 맞던 그 생각이 새롬새롬 또 떠오르네요.
이래서 수출한다 하더라고요. 저 재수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자기네가 먹는 거 이런 걸 한다고.
교화소도 나라에서 주는 쌀이 없으니까 교화소 내에서 농사를 짓고 농사 지은 걸로 먹여서 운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제한이 되어 있으니까 막 이렇게 허약자가 생기고 잘 먹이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들어가서 2014년도 그때 한 4달 정도 지나서인가 거기서 그 미싱반이 하나 조직됐어요. 북한에는 라진이라는 시가 있는데 거기가 개방을 했어요, 중국하고. 중국 사람들하고 교화소 사람들이 이렇게 연결을 가져가지고 모자, 가발, 초리 같은 걸 떠가지고 바꿔서 기름이라든가 쌀 그런 걸 교환해서 교화생들을 먹이곤 했어요.
중국 정부한테 주류 가공 이런 라이선스 허락받게 되면은 세금 많이 안 들어가요. 그러면 이런 중국 회사들이 사실은 북한에서 만들었지만 Made in China라고 레이블이 붙여서 그러면 전 세계에서 팔릴 수 있어요.
북한에서 만들었다고 하는 Made in DPRK라고 하는 어떤 상표를 단다고 하게 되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도 못 받을 뿐만 아니라 거래도 될 수가 없죠. 중국 업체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OEM 상대가 아니겠습니까? 인건비도 싸고.
중국에 있는 가발은 그저 한 7, 80%는 북한에서 왔다고 보면 알아요.
대북 제재가 시작되고 나서 2018년에 처음으로 가발이나 이런 속눈썹 제품들이 단일 품목이 1억 달러를 넘어선 사례라고도 하고요. 관련한 산업 생태계가 형성이 됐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또 제조 인프라도 꽤 갖춰졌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교도소에서도 이렇게 뭔가를 가르쳐주는 게 선생들이 가르쳐줘야 되는데 나가서 배우기는 배울라 간다고는 해요. 근데 그거를 배워서 온 거로 저희들한테다가 해석을 시켜주지 못해요. 아마 교도소에서도 대책을 세웠거든요. 2명인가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 그분들 보고서 우리 보고 가르쳐주라니까 그분들이 라선에서 외화벌이 회사에 다닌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분들도 이렇게 가방을 많이 뜬다고는 했어요.
경쟁을 붙여가지고 그 1등을 한 반은 뭐 1인당 뭐 기름 반 병씩 총아질 때 준다든가 아니면 동시에 속하지 못한 애들은 1g도 기름 같은 거 차례 못 지고 그래 했어요.
선물이 왔는데 기름이 반 숟가락이에요. 그 반 숟갈도 우리를 주자는 게 얼마나 아깝겠나요. 또 따져요. 누가 실적이 제일 많고 누가 제일 그렇게 뭐 근데 거기서도 또 그 반 숟갈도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았죠.
가라. 보상 없죠. 그러니까 원래 북한은 다 공짜로 일을 시켰지만 이제 북한이 이제 시장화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 노동에 대한 대가를 이제 지불해야만 움직이는 이제 그런 시대로 변했단 말이죠. 북한에서 이제 구금 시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정치범 수용소도 그렇고 전국에 이제 그런 구금 시설이 있는데 이 방대한 구금 시설을 북한이 활용하는 이유가 그 공짜로 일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서 한다는 거는 그것들이 찌꺼리니까 알았죠. 북한에 있는 감옥에 있는 죄인들이 대부분 다 우리는 외화벌이에 동원됐다고 보면 돼요.
북한에서 보는 외화벌이는 전부 다 노동당 39호실에서 관장을 합니다. 39호실로 다 올려가서 김정은 개인 비자금으로 쓰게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본적으로 김씨 일가의 사치품이나 그리고 핵무기 개발이나 그리고 일부 경우에는 통치자금으로 사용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북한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한 사치품의 규모가 한 8,600만 달러 정도의 규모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속눈썹이나 가발을 수출해서 벌어들인 비용이 1억 6,700만 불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중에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금액을 사치품을 수입하는 데 사용했다.
북한의 그 외화벌이 구조라는 것은 그 21세기의 노예 구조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외화벌이가 아니라 노예 그 팔이, 그 노예 노동을 통해서 이제 국가가 국민의 어떤 그런 그 수입을 강탈하는 이제 그런 제도인데, 그게 이제 외화벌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이제 아주 아름답게 포장이 된 거죠.